자, 실수 A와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자, 다음과 같이 정의됐습니다. 이렇게 음, 에프엔의 A는 에이엔제곱을 말하고 지엔의 A는 n제곱근 A를 말하고 에이치엔의 A는 마이너스 n제곱근 A를 말해. 자, 아무튼 그러면요, 여긴 지금 지이엔, 에프이엔 그랬으니까 음, 지이엔 A는 어, 이엔의 A 뭐 이렇게 정의된다는 얘기죠. F 이엔의 A는 A의 이엔 이렇게 정의된다는 얘기야. 됐니? 자, 그리고 합성하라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이를 에프이엔에 빠뜨려. 에프이엔에 빠뜨리면 마이너스 이에 이엔승이죠. 이건 그냥 뭐야? 이의 이엔승과 같은 거야. 됐어요? 어, 걔를 이번에 지이엔에 빠뜨려. 그럼 지이엔은 이거에 이의 이엔 아니야. 그지? 날라가죠, 이렇게. 이가 된다. 기역 참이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A를 에이치엔에 집어넣으면 쟤는 마이너스 n제곱근 A가 되는 거지. 정의, 정, 정의는 시킨 대로 가는 거야. 그 다음에 F를 한다고. 그럼 얘는요, 마이너스 n제곱근 A에 대해서 다시 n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쟤는 마이너스 일의 n승에다가 A가 되는 거지. n제곱근 A의 n, n제곱근 A의 n승이니까 마이너스 일의 n승의 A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어, 따라서 얘는 틀렸어. 자, 그 다음에 디귿번. 자, A를 에프이엔에 집어넣을 거니까 A의 이엔제곱이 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얘를 다시 지이엔에 집어넣을 거니까 이엔 제곱분의 A의 이엔이 되지, 그지? 이때 여기서 이 기역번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게, 기역번은 여기에 자명한 이가 됐, 됐잖아. 근데 이거 A는 모르는 수라고. 그죠? 미지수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짝수 차지 또 얘네가 짝수지, 그치? 쟤는 뭐로 나와야 돼? 절대값 A로 나와야 돼. 절대값 A로. 어, 그래서 얘도 틀렸어요. 그럼 답은 누구만? 기역만 답이 되는 거야. 그죠?